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146쪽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세상의 빛이 세상에 봤을 때 사람들이 다 나타나므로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미워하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그는 그 행위가 하나님에서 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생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16절 말씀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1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은 우리 성경의 이 66권 모든 성경 말씀의 가장 핵심을 진수라고 하죠. 진액, 엑기스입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이 왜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만드시고 왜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 이 역사는 어디로 가는지, 이 역사의 결말은 무엇인지, 그것이 함축되어서 한 문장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포함되는 것은 이 모든 만물이에요. 모든 만물. 인간뿐만이 아니라 이 자연, 환경, 동물, 식물, 심지어는 땅과 하늘, 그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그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이 인간, 사람을 가장 사랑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사람을 이제 관찰해요. 관찰한다는 게 변태적으로 관찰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관찰해요, 사람을. 말하는 거 하며 그 눈빛하며 행동하는 것 관찰해 보면은 그 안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작품이 숨겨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이런 거는 있습니다. 이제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사고방식, 언행이 다를 수는 있지만은 그 안에 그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틀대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 여기서 이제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바로 영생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하나님의 아들이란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표현을 해드리면 이해가 될까요? 천지 만물, 이 시간이라는 개념, 이 태초, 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존재했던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 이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는 자꾸 인간의 개념을 가지고 생각하니까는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지만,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은 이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영적인 존재가 이 시공간 4차원을 뛰어넘는 그 영적인 존재가, 신적인 존재가, 전능한 존재가, 무한한 존재가, 영원한 존재가 유한한 세계로, 유한한 존재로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춰서 내려왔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내가 저기 노숙자들과 같이 가서 생활하고 먹고, 응? 살고, 아니면은 너무 그랬네, 선교사님들처럼 그 오지에 가가지고, 응? 원주민들과 인디언들과 그렇게 같이 뒹굴면서 살고, 약간 제가 표현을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하자면은 그런 겁니다. 자기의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과 모든 그런 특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 자기가 만든 이 피조물의 세계로 들어오신 겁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영원한 삶을 갖고 있는 존재가 이 죽음을 맛보기 위해서 내려오신 겁니다. 왜요? 자, 그 이유가 이 16절 후반절에 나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이 3장 1절부터 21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그 본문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그 중심은 무엇이냐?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
사랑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밑에 있는 사랑은 에로스예요. 에로스. 길어야 한 4, 5년 갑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것은 필로스, 우정이에요, 우정. 이거는 길면 한평생 가고 짧으면은 중간에 싸우면은 몇 년 안 가요. 이것도 한 10년, 20년 갑니다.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게 필로스가 잘못 믿으면은 친구한테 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위에 있는 게 뭐냐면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완전한 완벽한 100%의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만 하실 수가 있지만 우리 주변에서도 이 아가페의 사랑의 흔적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일본에서 그 이수연 청년, 술 취한 그 일본인을 그러니까 술 취해가지고 그 선로에 떨어진 그 일본인이 죽으면 안 되니까 살리기 위해서 갔다가 죽었잖아요. 이 사랑 때문에 이수연이라는 이 청년은 지금 20년이 지난 지금까지 영원히 그 일본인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 추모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영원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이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인해도 이렇게 사람들 마음 가운데 영원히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가운데서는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은 풍성한 충만한 그 영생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원이란 무엇이냐? 바로 우리 영혼이 먼저 잘 되는 것입니다. 잘 된다는 것은 단순히 무슨 이제 일 처리하는 것처럼 성공하고 실패했느냐 그게 아니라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영혼이 단절됐던 그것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회복. 우리 마음 칸에 그 비어있던 그 공허했던 그 하나님의 자리가 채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어오니까 당연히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은 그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 독생자를 영접한 것이 아닙니다.
말로는 자기가 나는 예수님 믿고 뭐 영접하고 교회도 다니고 한다고 하지만 이런 게 없으면은 그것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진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아직 경험을 못했거나 아니면 머리로만 알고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떤 힘든 일이 일어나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고 쓰러지고, 응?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빠이빠이예요. 그냥 자기의 습관대로. 그러나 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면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기 때문에 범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뭘 느끼냐면은 정말 그 살아있는 신앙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어떻게 차이 나요? 보니까는 그 매력이 있어요. 매력이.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별 볼 일 없어요. 그냥 평범해요. 그렇지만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고 같이 행동, 같이 동행을 해보고 그 사람을 관찰해보면은 그 사람에게는 이 세상의 그 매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범사가 잘 되겠습니까? 잘 되겠습니까? 잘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구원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치료의 역사를 주신다는 겁니다. 강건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무엇이냐? 우리 영혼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육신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짊어진 것은 우리의 영혼과 질병과 환경의 저주를 다 짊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마어마한 선물을, 축복을, 은혜를 주셨는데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18절에 보면 잘 나와요. 한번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뭐 심판 받는 게 저는 뭐 당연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보면은 야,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 뭐 심판한다고 그러냐. 역지사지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마어마한 가치를 들여서 비싼 대가를 치르고 선물을 줬는데 상대방이 그거를 헌신짝같이 버려요. 그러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한다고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 기도하시는 분들, 예배 드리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이 안 계시고 저기 바깥에 기도 안 하고 잠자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게 하는 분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정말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생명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흘러넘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